정규분포를 따르는 어느 모집단에서 크기가 100인 표본을 이미 추출했더니 신뢰도 99%로 추정한 모평균 M에 대한 신뢰구간은, 자, 99%로 추정한 게 이거고 크기가 N인 표본을 추출해서 똑같이 같은 신뢰도로 추정한 모평균이 요렇다. D-C는 3분의 2 B-A. 자, D-C라는 게 뭐냐면 여기서 나오는 DC죠. 여기서 여 빼면 우리 뭐라고 해요, 이거를? 신뢰구간의 길이잖아요. 이 신뢰구간의 길이가 이 신뢰구간의 길이의 3분의 2배다 이런 얘기인 거예요. 그러니까 신뢰구간의 길이로 풀자는 얘기인 거죠. 이 말 자체가. 그때 n의 값이 몇이냐? 자, 그럼 일단 다시 확인해 보면은, 자, 첫 번째 요 집단은 1번 집단, 요 집단은 2번 집단이라 해볼게요. 비교해 보시면은 1번 집단은 일단 99%라는 알파 값이 나왔기 때문에 K 값은 뭐가 되냐면 2.58이 돼요. 그죠? 그 다음에 표본의 크기도 100이라고 이미 정해져 있었고요. 그 다음 필요한 게 시그마잖아요. 근데 어차피 지금 시그마에 대한 언급은 없어. 그냥 놔둬요. 그 다음 2번 집단도 해볼게. 2번 집단은 같은 신뢰도로 추정했댔죠. 그러니까 얘도 K는 2.58이에요. 2.58인데 지금 N이 부재인 거예요. 이게 뭔지 몰라요. 그 다음에 시그마도 당연히 같은 모집단에서 추출했으니까 같겠죠. 그럼 내가 이거 써보면은 2K에다가 2K가 2.58이겠죠? 그 다음 여기는 루트 n분의 2가 10분의가 되는 건 거고, 아, 반대네. D-C 얘니까 루트 n분의 그러니까 시그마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. 그 다음 여기는 3분의 2에다가 B-A는 얘잖아요. 얘. 그럼 똑같이 2 곱하기 2.58에다가 이거 이해하고 있어? 이해하고 있어? 그 다음에 루트 n은 몇인 거야? 10분의 같은 시그마를 쓸 수 있잖아요. 그럼 시그마, 시그마 2.58, 2, 2.58 다 날라가겠죠? 그럼 뭐야? 남아있는 게 지금 여기가 2, 5, 10이고 그럼 뭐야? 루트 n은 루트 n분의 1은 15분의 1이라는 거고 루트 n이 결국 15다 이런 얘기죠. 그럼 n이 몇인 거예요? 225개를 뽑아야 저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죠.